내 이름은 겨울.
내 이름은 윤니.
우리는 이 여름에 수영장을 왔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춥냐 오늘?
그러게.
왜 이렇게 새소리가 들리는 거냐고.
아야, 아파.
아, 어, 뭐야?
어. 아니야.
너 왜 그래? 아니지? 응, 가자.
응.
우리는 어, 입장권.
응, 돈 챙겨왔어.
어, 나도 돈 챙겨왔고 천 원짜리 걸로 하자.
응, 천 원? 알았어.
입장권. 뭐야, 만 원이잖아, 입장이.
나, 헐. 난 만 원 있지롱. 난 여돈 다 내야지. 아니야.
그래, 이거 다 내다.
여거랑 여돈은 나중에, 응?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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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넣어야지.
내가 먹을 거 사야지. 찜, 오늘은, 어, 워터파크, 응, 워터파크니까, 어, 뭐도 사 먹어야지.
아, 여기서 돈 좀 챙겨가자. 됐다. 이제 입장권 구매했으니까 들어가자.
응, 됐다.
우리는 바로 워터파크 가면 돼.
응,
<gasps> 와우. 와, 수영복도 있네? 우리 무슨 수영복 할까?
응? 어디? 나도 수영복.
어린이 구명조끼.
어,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응? 어디?
응, 따라 이쪽으로 내 이름표 보고 와.
응.
어른 구명조끼. 자, 수영복.
이건 뭐지?
수영복.
어린이 구명조끼?
응.
난 이거 해봐야겠다.
나는 어른이니까? 나는 어른이.
잠깐만, 이거 뭐야? 싫어?
<gasps> 자, 나는 어른이니까, 옹아는.
이거 수영복.
나와봐, 슈야. 형은 수영복. 나와봐.
응. 근데 우리 바지가 없네. 수영복 바지가.
수영복 바지.
수영복 바지.
으짜. 네, 요거 끼고, 이렇게 수영복을 하고, 신발을 물갈퀴.
자,
물갈퀴. 나는 물갈퀴 이거를 해야겠다.
나는 수영모를, 음,
그냥 나는,
좋아.
자, 수영복으로 빨랑 갈아입자. 아,
미안해.
헐.
왜?
나 사망했어.
왜?
나 너 때려가지고.
우리 원래 때리면 죽는 거야?
내 템 내놔.
<clears throat> 나 없어. 여기 가만히 있어.
차.
미안해.
아니야, 엉아가 때렸어. 내 구독 엄청 많이 달았다. 다시. 어른의 구명조끼.
나도 다시 나가.
다 넣어, 다 넣어.
아야, 나 나와.
아, 또 때려?
아니, 나도요. 이거 다 바꿔야 된단 말이야.
어차, 요거서 이건 하고, 그 다음에 물총도 하나 사고. <clears throat> 됐어, 이제 돈 여기다 다 넣어.
응. 응? 돈?
자, 수영복 했고, 했고, 신,
너.
모자, 수영모, 수영모, 여기 있다, 수영모.
야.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금부츠를 딱 물갈퀴를 신.
가야지.
가자, 유나.
응, 난 뭐부터 할까?
오, 오, 예.
응. 난 저기부터 가야지.
좋았어. 엄청 좋은데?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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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으. 자, 으짜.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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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뭐야, 어디로 올라가?
재밌겠다.
어, 저기 있구만. 아, 새소리가 진짜 많이 시끄럽네.
유후! 야, 재밌다, 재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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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다이빙 대다. 야!
오, 재밌는데?
재밌다, 재밌어.
저,
나도 이번엔 여기로.
어, 재밌다.
여기 보니까 깊은데 낮은데 이런 거 있다.
유후! 음, 유나 이거 진짜 재밌어.
우리 물총 싸움 할까?
그래?
좋아.
아, 나 뭐야, 총을 안 가지고 왔어.
물총?
응, 그 물을 담가야지. 그 화살을 안 가지고 왔어. 물, 물을, 음, 물. 됐다. 음, 좋아. 물 가지고 왔다. 간다! 시작하자.
응, 잠깐만. 잠깐만. 이거 보니까 물 나가는데, 어, 물이 나간대?
헐, 불총인가? 진짜 불이 나가.
아니, 이거 물에서 사용하는 건가 봐. 이거 물에서 사용하는 건가 봐, 아니야? 응? 난 땅에서 시원하게 가. 내 관심 있어요. 아야! 뭐, 내 돈! 열심히 모아서 얻은 돈.
미니탐 다 여기 있어.
알았어. 나 저거 이름을 가지고 되는 건가? 아니겠지? 아니야, 하지 마.
이거 필요 없어?
음, 나 다시 할 거야.
그래?
형땀만. 헤헤. 나 좀 더 귀여운 걸로 갖고 와야지. 그 물총은 물에서만 사용하는 건가 봐. 그래야 불이 안 나가는 것 같아.
음.
여기 먹을 건가? 먹을 거 없어. 음, 어린이 구명조, 어린이 물각, 어린이 수영복,
야, 우리 부자였어. 알고 보면.
수영복.
물총 화살은 쓰지 말자.
응. 이제 놀러 가야지. 배고파.
배고파?
음.
음.
아줌마 없어요? 여기 빼나, 빼가야 돼. 그래. 양조대에서 물병 빼는 건
구명조끼는 이제 빼야지. 수영복으로 갈아입을 거야.
나도.
물갈퀴를 새로 하나 하자.
난 근데 구명조끼를 입어야 돼.
어, 저기. 윤니는 아직 어려서 구명조끼를 입어야 돼요.
응. 없죠.
너 왜 스킨을 바꿔?
얘도 스노우 닌자야.
응, 치. 알았어. 어쨌든 가자.
얘도 스노우 닌자 투인데.
자, 물총. 뻥뻥뻥. 치, 물에 담가.
아! <gasps> 이런 이런.
야, 나 또 때려서 내구도 달았자, 이 멍청아.
멍청이라니.
알았어. 또 들어가냐?
아니, 뭐 사 먹으려. 저기요! 먹을 거 없어요.
아, 내가 참. 어, 내가 잠깐 사장할게. 네, 먹을 거 없네요. 오늘 가게가 아직 개장을 안 해, 정식 개장을 안 해서 먹을 게 없네요.
어,
일로 와보세요, 그러면. 특별히
특별히 뭐야?
제가 닭고기를 드리겠습니다.
아, 고기!
자, 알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치킨 드릴 거예요.
형이랑 삼십이 개씩 나눠 먹어야지.
윤호! 윤호, 뭐 하고 있어?
네, 삼십이 개씩 나눠 먹자.
그래, 내놔.
내놨어.
오. 아유.
양념치킨 맛있다. 간장치킨. 어, 난 양념인데.
물에 담가 먹는 사람이 어딨어?
음. 아유.
냠냠냠냠냠냠냠.
물총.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감이 찌찌.
아야.
아야. 우리 수영복 끼고.
아.
아, 수영 다 했다.
수영.
좀 쉬어서 해야지.
야, 여 밑에는 타고 있어, 불에.
오, 뜨겁겠다. 안 내려가.
이 블럭이 설치되어 있어. 응.
투명 블럭이 설치돼 있다. 아, 여기 유리로 설치돼 있네.
어.
여기는 뭔가 애들이 추운 사람들은 여기 따뜻하게 있으라.
이거 온천이네, 온천.
온천?
응.
아싸, 난 온천 있어야지.
물총.
감히 나를?
아, 이제 벌써 밤이네. 우리 그만 집에 갈까?
싫어. 오늘 여기 공개개장해서 여기 하룻밤 잘 수 있다잖아.
닥쳐, 우린 가야 돼.
잉. 아깝다. 우리 내일 또 올까?
그치? 그래.
내일도 정식 개장을 아직 안 했을 거야.
여기다 다 그냥 넣어버려.
에.
됐다. 우리 이제 다음에 와요. 안녕. 자, 그럼 우리 이제 내일 보자. 안녕, 내일 봐.
음.
뚜뚜뚜뚜.
내일.